양김하고요. 포 넘고요. 마 올라가고 수비 좀 할까요? 포 넘고요. 음, 공격을 좀 하면 좋은데 사 올리고 차달라고 가고요. 여기 막 오면요 이쪽으로 피하려고요. 그죠? 일단 이렇게 할까요? 한 칸만 피하고요. 올려두고 음, 포가 이렇게 올 거니까요. 일단 차 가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엔 포가 이렇게 오면은 차가 위험하네요. 차가 위험하니까 올라가고요. 상이 마달라고 가면은 그냥 이쪽 뒤로 올까요?
차가 다시 옵니까? 차가 다시 와도 붙일 수 있죠. 양득하려면 포가 있으니까요. 지켜줍니다. 음, 잡으면은 여기 온다 이런 수네요. 그런 수고. 마로 잡고요. 잡고 다시 오고요. 마가 나와서 상달라 그러면 잡으면 저는 여기 잡으면 되죠. 그런 수 있고. 근데 그냥 들어올게요. 들어오고 잡고 잡는다. 상마대 하고요. 맞았겠죠 아마. 점수는 제가 더 높아요. 상마대 했는데 여기서 상가 가지고 포 달라 그럴 때, 그죠? 이런 수가 있는데 일단은 포가 오고요. 여기 병은 줘도 될 것 같고요. 차 와서 와달라고 가고요. 포 한번 들어가고요. 한번 더 가라고 하고.
일단 올려요. 그럼 포로 잡겠죠. 졸로 잡으면요, 제가 잡으니까 아마 포로 잡을 겁니다. 그럼 올라가서 달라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서 대하자고 하겠죠. 어, 뭐 일단 올라가서 달라고 하고요. 이렇게 대하자고 하겠죠. 근데 포로 잡고요. 차가 잡을 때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. 포로 잡으면 마가 또 나와요. 대하자고 하면 그냥 하고요. 차 마달라고 할 때 마가 나올 때 여기 잡으면 됩니다. 그러면 제가 손실이 없죠. 어, 음, 이러면은 이렇게 한번 막는 거 있는데요. 아, 상장을 불렀을 때 이렇게 잡으면 아니죠. 이거 이렇게 잡아도 포장이죠. 상장을 부르고요. 그냥 옆으로 가나요? 그냥 옆으로 갈 것 같진 않은데. 잡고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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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상이 간다, 간다. 포가 가서 잡겠다, 뚫겠다 할 수 있죠. 옆으로 피하나요? 음, 졸달라, 졸달라 하고요. 마 올라가고요. 들어오고.
간다. 마장. 잡겠다고 하고요. 마가 피하면은 마장에 왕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럼 빠지면서 장군이 있죠. 그래서 마가 못 피한다는 결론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. 그죠? 피할 수가 없습니다. 잡고요. 근데 이쪽 상 못 올라가 가지고 그거 불편하네요. 상장 있죠, 상장. 상장 부르면 차가 와서 막을 테니까. 이렇게 붙이면 옆으로 가서 포 달라고 하죠. 저는 포만 돌아오면 되고요. 음, 포 돌아오고. 제가 한 칸 내려가서요. 졸 달라고 하면은 문제가 좀 커집니다. 일단 상장을 부르고요. 잡고 돌아오면서 또 상장이죠. 차 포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. 음, 뭐 장군 부르고 포 달라. 못 막죠. 포 넘어가면은 여기 장군에 이렇게 붙이면은 차가 내려오나요? 그냥 여기 잡고요. 아, 이렇게 끝이 납니다. 여기 포장은 이렇게 막아야 되고요.
그러면 이거 잡아도 되지만요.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됩니다. 외통 보겠다. 그럼 차가 내려갈 거고. 이렇게 해서 올라가도 되죠. 그럼 방법이 있나요? 차가 움직이는 순간 외통이니까요. 어, 뭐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. 많이 내려가면, 아, 못 내려가죠. 이 정도나요? 그럼 계속 가죠. 한 번, 두 번이면 또 끝나니까요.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 됐습니다. 기마 대 양기마였고요. 시작은 이렇게 하고 넘기고요. 한번 올려주고, 여기서 포가 넘으면은 차 갈 곳이 없잖아요. 그래서 마가 나가려고 이렇게 했습니다. 올리고요. 차 좀 가라고 하고, 지금 여기서 포가 씌우면은 제 차 잡히죠. 그래서 상 올라갔고요. 상 또 뒤로 오고요. 잡고 다시 오고, 그냥 여기서 마 상대를 했어요. 포 오고요. 마달라. 여기 올린 이유가요. 여기 이렇게 잡으면은 제가 여길 잡잖아요. 그래서 포로 잡을 거라고 생각했어요. 그러면 이렇게 가면은 여기를 달라. 근데 이 수가요, 여기 들어가서 이제 대하자고 하는데, 제가 여길 잡으면요, 이렇게 잡으면은 이렇게 하면 되는데 마가 또 있어요. 그래서 뭐 그냥 그렇습니다. 근데 안 잡아가지고요. 일단 차 올라갔고요. 마가 나왔길래 상장을 부르고요. 이거는 그거죠. 여기 이렇게 해서 포로 차를 걸면요, 포장을 부르죠. 잡으면은 잡죠. 근데 여기 뭐 잡히는 건 별론데요. 와, 이거는 별로가 아니라 제가 지는데요. 아, 옆으로 쓸었으면요 훨씬 좋은 수네요. 이렇게 쓰면은 와, 그냥 상만 없어지네요. 여기 포장이 선수라고 생각을 했는데 마가 잡으면서 이쪽이 또 걸리니까, 그러면은 저는 여기 달라고 하고, 음, 이렇게 일단 피해야 되네요. 만약에 여기를 뭐 이런 식으로 하면요, 이러면 포장되죠. 잡으면 차 잡으니까. 아, 옆으로 쓸었으면 저도 차가 피해야 되네요. 안 피할 생각이었거든요. 근데 안 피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잡아가지고요. 잡고 잡고요. 올라가고 올라가고요. 마 가서 이제 달라고 하는데 만약에 마가 이렇게 나오면요, 마장에 꼭 들어가야 되잖아요. 그럼 장군에 문제 생깁니다. 수비하기가 좀 어렵겠죠. 또 장군인데 이렇게 하면은 이번에 차 잡히죠. 그래서 차가 이렇게 와야 되고, 그럼 차 달라 그러면은 뭐 어디 가야 되고, 그래서 마가 못 움직이고요. 교환하고요. 오고 상장에 살을 잡고요. 돌아오고 포달라고 하고, 이제 마지막 여기 여기서부터는 이제 수비가 안 되니까요. 이렇게 끝이 납니다. 기마 대 기마고요. 포 넘고요. 상 올라가고요. 음, 마 가고, 음, 이렇게 달라고 가면 포 달라고 하면 붙이죠. 상 올라가고요. 뭐 잡으면은 포로 잡으면 되니까요. 차 올라가고요.
마달라고 한번 가고, 음, 누르고요. 기마가 간다. 기마가 간다. 마가 한번 올라가고요. 뭐 상은 못 올라옵니다. 그쵸? 상은 못 올라오고 올리고요. 잡고, 그 다음에 수비 한번 할까요? 올리고 올리고요. 뭐 여기 상은 주고요. 이쪽 오른쪽을 이제 공격을 하겠다 이런 수죠. 안 잡긴 그렇고요. 잡고 사 한번 올리고요. 잡고요. 잡고 음, 일단 잡고요.
잡고 막아서 포 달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런 수 되고 포 달라고 가고요. 아, 그럼 이쪽을 잡아야 되네요. 이쪽을 잡고요. 포 달라고 가고, 아, 마한테 차가 잡히네요. 음, 포 넘고요. 잡으면은 같이 잡으면 되는데 얘를 못 보셨나봐요. 잡고요. 잡고요. 포가 이렇게 나오면요, 이렇게 잡죠.
잡고요. 와, 이번 판은요, 제가 여기서 차 잡히면서 지는 거잖아요. 잡았을 때 이렇게 잡히잖아요. 제가 못 봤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피해야 되죠. 근데 한 칸 피하면요, 차가 이렇게 내려오니까 먼저 이렇게 피하고 상이 돌아가면은 이렇게 가야 되죠. 아까처럼 넣으면은 이렇게 가고요. 아, 장군이네요. 뭐 이렇게 하고 이제 가야 되는데 차가 와서 지킬 수 있네요. 그러니까 어찌 되었건 지금 마가 제 차를 잡으면 집니다. 못 봤어요, 제가. 근데 지금 오십칠 수인데요. 못 봤어요. 상대도 못 봤습니다. 지금 오십칠 수에 차가 잡히는 장면인데 지금 육십 수까지도 못 보죠. 그래서 이렇게 됐고요. 그러니까 여기서 차 잡히면 제가 기권 바로 하려고 했는데 할 수밖에 없잖아요. 근데 오히려 이렇게 되니까 마포대를 못 피하죠. 마포대 하면은 이제 상 하나라. 제가 모르겠어요. 이거 차 잡히면은 그냥 진 건데요. 뭐 이런 거 잡아도 소용이 없죠. 근데 이거를 안 잡으니까 오히려 제가 이길 수 있어서 그냥 운으로 이렇게 됐습니다. 기마 대 기마였고요. 여길 다 올렸어요. 이렇게 가고 달라고 가고요. 마도 가고요. 잡고. 저는 오른쪽 집중이죠. 이쪽은 못 지킨다 이러고 하고 잡고요. 또 잡고 잡아주고, 여기서 이제 포를 잡으려고 했는데 너무 포장이 있어가지고요. 다시 내려왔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잡으면서 마한테 걸렸는데요. 이렇게 해야 되나요? 근데 그걸 못 보고 올라갔는데 서로 계속 못 봐가지고요. 결국에는 제가 이렇게 마포대하면서 끝이 납니다.